안녕하세요. 오늘도 나의 영원한 기쁨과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시작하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43장 19절 20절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길입니다. 창세기 13장 14절 15절 말씀. 아브라함이 자기의 고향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기근이 심해 가나안을 떠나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 길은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결정한 길이었습니다. 그 일로 인해 아브라함은 엄청난 어려움을 겪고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창세기 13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함께 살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제 함께 살기에 너무 부족해서 분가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아브라함과 롯의 길을 보게 됩니다. 롯이 먼저 땅을 택하게 됩니다. 그의 기준은 물이 넉넉한 땅, 애굽 땅과 같은 땅을 택합니다. 바로 그 땅은 소돔과 고모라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창세기 12장 14절 15절에 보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바다 앞에서 다른 길을 찾습니다. 다시 돌아갈 길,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살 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을 통한 그들의 선택은 또다시 인간적인 안목이었습니다. 우리의 경험과 능력, 실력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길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리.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될 때 나를 위해 예비하신 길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보게 될 때 우리 안에 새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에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오늘도 온전히 의지하며 찬양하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